원통교회 아동부 친구들 한 주일 동안 잘 지냈죠? 이제 날씨가 아침 저녁에는 좀 이제 선선해졌어요. 우리 친구들 어, 더위로 고생 많았을 텐데 이제 또 개학 준비도 하고, 예, 하나님께 또 감사의 또 기도를 드리는 시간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지난주에 우리 기도에 대해서 배웠죠? 어, 기도 잘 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랑 그렇게 기도를 통해서 어, 하나님과 음, 대화하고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원통교회 아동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날 만난 날 첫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찬양해요, 찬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날 만난 날 첫날부터 오늘 이 시간까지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찬양해요, 찬양해요, 내 맘에 계신 주님.
주님 내게 꿈을 주세요. 나는 원해요. 나를 통해 이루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지금은 이해할 수 없고 모든 걸 알 수 없지만 나를 잘 아시는 주님의 뜻을 기다려요. 주님의 마음과 눈으로 세상 앞에 당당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래요. 주님 내게 꿈을 주세요. 나는 원해요. 나를 통해 이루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지금은 이해할 수 없고 모든 걸 알 수 없지만 나를 잘 아시는 주님의 뜻을 기다려요. 주님의 마음과 눈으로 세상 앞에 당당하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할래요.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를 위해서 이남숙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날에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지 못한 우리의 모습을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성경 말씀 안에서 지혜를 배우게 해주시고 말씀을 통해 우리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를 맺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믿음의 열매를 친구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우리 원통교회 아동부 친구들 되도록 성령님 이끌어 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건강 지켜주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는데 기도를 마치셨을 때 그, 그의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그에게 말하였다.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준 것 같이 우리에게도 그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말하여라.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 주십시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에게 빚진 모든 사람을 우리가 용서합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의 제자는 이렇게 기도해요 예요. 자, 기도. 우리가 팔월 첫 주에 예배에 대해서 신령 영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려야 돼요. 이렇게 배웠고요. 두 번째, 예, 두 번째 지난주에는 찬양에 대해서 배웠어요. 찬양은 목이 아니라, 목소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님께 전 열과 성을 다해서 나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것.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그리고 어떤 악기를 다 사용해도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번 주에는 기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자, 기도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우리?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우리 막 산에 가다 보면은 막 돌 이렇게 저렇게 산처럼 쌓아놓은 그러한 것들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 돌을 이렇게 탑으로 하나씩 하나씩 쌓으면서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소원을 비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지금까지 백팔 번이라고 돼 있죠. 어, 절에 가면 백팔 배라고 하는 게 있어요. 백팔 번 절하면서 또 자기가 이제 마음을 어, 정갈하게 한다. 또 아니면은 자기가 어, 목표로 한 것, 그리고 소원했던 것을 또 거기다가 빌어요. 또 세 번째는 어, 이것도 어디서 봤죠. 이렇게 막 웅덩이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어디 공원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 저런 분수대 있는데 동전들이 막 떨어져 있는 데 있죠. 동전 딱 던지면서 어, 소원을 비는 모습. 그런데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간구하는 곳이 저렇게 돌탑이나 아니면은 불상이나 아니면은 저런 분수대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이 기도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이렇게 따라 나왔는데 한 제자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예수님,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라고 물어봐요. 그리고 세례 요한도 자기 제자들한테 기도하는 법을 알려줬는데 어, 우리도 가르쳐주세요 했더니 예수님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거라 라고 알려주신 오늘 말씀이에요. 자, 첫 번째는 어떤 기도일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어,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 주기도문에 보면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먼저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다스리는 분이세요. 그래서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우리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하나님, 하나님, 막 영광스러운 하나님, 하나님 정말 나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도 네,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임하는 것도 우리가 고백해요. 자, 두 번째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의 원하는 것, 필요한 것. 자, 말씀에는 뭐라면 우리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그쵸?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얘기하죠. 어, 예수님이 살던 시대에는 밥 먹는 것, 그리고 음식을 먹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어, 우리는 하루에 세 끼도 먹고, 그리고 간식도 먹고, 또 뭐 이렇게 막 뭐 원하면은 뭐 치킨도 사 먹고 피자도 사 먹고 하죠. 근데 어, 그렇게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먹고 살아가야 하는 것을 먼저 예수님은 보여주신 거예요. 그렇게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우리는 음식도 있지만 우리의 뭐 필요한 것들, 옷이나 아니면 공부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집에서 사는 것, 뭐 그리고 어, 그 안에서 우리가 나름의 쓸모 있는 것들, 써야 하는 것들 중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어요. 그렇게 기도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도 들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세 번째는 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가 지은 죄를 고백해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지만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한 번도 하나님 앞에서 잘못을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어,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아니면은 내가 고집으로, 그리고 또 내가 또 욕심 때문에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자, 그 죄를 지을 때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제가 친구랑 싸웠어요. 아니면은 엄마한테 어, 뭐 엄마가 시키는 것을 순종하지 못했어요. 아니면 어, 다른 여러 가지 잘못들, 하나님께 내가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죄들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리고 이제 다시는 똑같은 시험에 들지 않게 어, 유혹, 유혹에서 우리를 지켜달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자, 볼까요? 자, 기도. 이제 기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요. 기도가 무엇일까? 자, 첫 번째로 기도는 뭐냐면 아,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것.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이 어, 무엇을 원하시는지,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이야기하고 싶으신지 귀 기울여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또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 기도할 때, 아, 뭐 자고 일어나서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자기 전에, 그 외에도 또 어, 평소에 우리가 뭐 학원을 갈 때, 학교를 갈 때, 아니면 쉬는 시간에, 아니면은 집에 들어오는 길에, 아니면은 무언가 갑자기 내가 하나님께 원하는 것이 있을 때, 아니면 하나님이 어, 고민을 좀 해결해 주셔야 할 때, 그럴 때는 항상, 항상 하나님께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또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의 잘못을 뉘우치고 깨닫는 거예요. 기도를 하다 보면은 맨날 우리가 막 원하는 것만 할 수는 없어요. 기도를. 그렇죠? 하나님 이거, 이것 들어주세요. 저것 들어주세요. 이것 들어주세요. 저것 들어주세요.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무언가를 하시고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또 내가 하나님의 뜻에 뭐 맞지 않게 살았던 것이 있는지, 그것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하고 죄를 용서해달라고도 하는 거예요. 자, 달달 말씀에 있는 게 있죠. 어, 구하라. 그쵸? 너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간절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음, 안 들어주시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원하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열심으로 한번 기도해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지, 그리고 그 응답해 주실 때 또 한번 하나님께 감사 기도 드리는 우리 원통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기도는 어떤 것인지도 또 어떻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 먼저 귀 기울이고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인도하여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작은 정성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물을 바칩니다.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정말 필요한 곳에 사용할 수 있게 주님 인도해 주시고, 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며 예물 드릴 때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그러한 귀한 일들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팔월 달달 말씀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Yo, 성경 암송 프로젝트 기타와 chant go ho. 하나 둘 셋 넷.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Say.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한 번 더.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Say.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쉽게 볼게요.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Say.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Say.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좋아요. 이제 쭉 해볼게요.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Say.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네. <laughs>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 도, 저기 복숭아, 아니 복숭아란다. 토마토 잘 키우고 있죠. 그리고 달달 말씀도 외운 것 영상 찍어서 네, 선생님들께 보내주고요. 토마토 사진도 보내주세요. 어, 전, 이제 선생님들하고 전도사님하고 이제 성경학교 준비를 조금씩 하고 있어요. 어, 이제 코로나가 조금씩 이제 완화되면 예, 날짜를 정해서 우리 친구들하고 성경학교도 같이 하려고 준비하니까 우리 친구들 한번 이제 기대하고 기다려주기를 바랄게요. 음, 예, 토마토 달달말씀 사진 보내주면 좋겠어요. 예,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고요. 네, 지금까지 이제 키워줬던 친구들 사진도 있고요. 어, 토마토 따먹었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아직 음, 사진은 안 왔어요. 자, 어, 승주가 팔월 십삼일 거 사진을 보내줬고요. 이렇게 예배드리는 영상도 있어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